정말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우리가 알던 금융 시스템의 판도가 지금 이 순간 완전히 뒤집히고 있는데요. 단순히 가격이 오르고 내리는 차트 이야기가 아닙니다. 지금 전 세계 모든 기관과 기업들이 살기 위해서 강제로 이 자산을 선택할 수밖에 없는 말 그대로 생존의 문제가 터졌다는 겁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최근 에이아이 기업 앤스로픽이 공격당한 사건 다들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 공격의 주체가 인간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스스로 생각하고 행동하는 에이아이 에이전트들이 조직적으로 사이버 스파이 활동을 벌였다는 건데요. 이건 기존의 해킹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에이아이의 능력이 육 개월마다 두 배씩 성장하고 있는 지금, 우리가 믿고 있던 은행, 정부, 기업의 모든 중앙화된 데이터 시스템이 이 에이아이 군단 앞에서는 종이 조각처럼 뚫릴 수밖에 없다는 사실이 만천하에 드러난 겁니다. 그래서 지금 월가에서는 난리가 났습니다. 제이피모건이 왜 갑자기 베이스와 손을 잡고 블록체인 인프라를 구축하고 있을까요? 바로 이 에이아이 에이전트를 가둬두고 통제할 수 있는 유일한 공간이 블록체인뿐이기 때문입니다. 인터넷상의 정보는 무한 복제가 가능하지만 블록체인은 데이터를 조작하려면 시스템 전체 가치보다 더 큰 비용을 지불해야 합니다. 즉, 해커가 백 원을 훔치기 위해 이백 원을 써야 하는 구조를 만듦으로써 수학적으로 해킹을 불가능하게 만드는 경제적 방화벽인 셈이죠. 이제 블록체인 도입은 하면 좋은 것이 아니라 하지 않으면 기업이 증발해버리는 필수 생존 수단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거대한 디지털 이민의 과정에서 가장 큰 수혜를 입을 자산, 바로 전 세계 금융망을 연결하는 엑스알피가 그 중심에 서게 될 것이라는 확신이 드는 대목입니다. 여기서 더 흥미로운 건 기존 강자들에 대한 시선 변화입니다. 세계적인 투자 대가 레이 달리오와 거대 운용사 반에크가 최근 비트코인에 대해 묘한 우려를 내비쳤는데요. 양자 컴퓨팅이 발전하면 비트코인의 암호화 체계가 뚫릴 수 있고 프라이버시가 보장되지 않는다는 치명적인 약점을 지적한 겁니다. 반에크는 심지어 비트코인의 논리가 깨지면 과감히 떠날 수도 있다는 충격적인 발언까지 서슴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기관들의 스마트머니가 단순히 가치 저장만 하는 자산에서 실제 에이아이 시대의 보안과 유틸리티를 담당할 수 있는 실용적 자산으로 이동할 준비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 흐름의 끝에 무엇이 있을지는 여러분도 이미 짐작하고 계실 겁니다. 그렇다면 가격은 어떻게 될까요? 감이 아니라 데이터로 계산해 보겠습니다. 현재 비트코인 이티에프들이 쓸어 담는 자금의 딱 오십 퍼센트만 엑스알피 이티에프로 유입된다고 가정해 봅시다. 놀라지 마세요. 계산 상단 이 년이면 시장에 풀려있는 모든 엑스알피 유통 물량이 싹 말라버립니다. 만약 십이 개의 대형 펀드가 본격적으로 매집 경쟁을 시작한다? 이 년도 아닙니다. 불과 오 개월 만에 거래소의 엑스알피 잔고는 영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 장외거래 데스크들은 물량을 구하느라 비상이 걸렸습니다. 이들이 보유한 물량이 바닥나는 순간 기관들은 울며 겨자 먹기로 여러분이 보고 계신 업비트, 빗썸 같은 일반 거래소로 달려와야 합니다. 리플사가 물량을 풀어줄까요? 천만에요.
그들은 자신들의 가치를 극대화하기 위해 공급을 조절할 것이고, 결국 공급은 없는데 수요만 폭발하는 역사적인 공급 충격이 가격을 수직으로 밀어올리게 될 것입니다. 찰스 호스킨슨은 현재 암호화폐 시장을 수천 개의 꽃이 피고 지는 과정이라고 표현했습니다. 겨울이 오면 대부분의 잡초는 죽고 가장 강력한 유전자만 살아남습니다. 지금 우리는 그 생존 게임의 끝자락을 보고 있습니다. 에이아이라는 거대한 시대적 위협 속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유일한 기술, 그리고 기관들이 선택할 수밖에 없는 단 하나의 금융표준. 지금의 지지부진한 가격 흐름에 속지 마십시오. 거대 기관들이 물량을 매집하기 위해 누르고 있는 이 스프링은 튀어오르는 순간 그 누구도 잡을 수 없을 만큼 강력할 것입니다. 하지만 최근 엑스알피의 차트를 보면 대체 본격적인 상승은 언제 오느냐며 속이 타들어가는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요. 그 마음 저도 겪어봤기 때문에 충분히 공감합니다. 하지만 저는 우리가 가진 그 조급함의 근원을 파고드는 조금 다른 질문을 던져보고자 하는데요. 만약 우리가 철석같이 믿어왔던 그 모든 정보들, 예를 들면 에스이씨 소송 결과나 현물 이티에프 승인 같은 떠들썩한 헤드라인 뉴스들이 사실은 그들의 진짜 의도를 숨기기 위한 거대한 미끼였다면 어떠신가요? 워렌 버핏의 공포에 사서 탐욕에 팔라는 아주 유명한 격언이 있죠. 저는 오늘 이 격언을 정부에 대입해보고자 합니다. 모두가 열광하는 이 정부의 이면을 파고들고 아무도 주목하지 않는 데이터에서 기회를 찾아라. 실제로 지금 블랙록과 피델리티 같은 월가의 거물들은 절대로 엑스알피의 일일 등락에 연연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뉴스를 보고 투자하는 게 아니라 뉴스를 기획해서 시장의 심리를 조종하는 주체들이기 때문이죠. 대중이 이티에프 같은 뻔한 재료의 시선을 뺏긴 사이 그들은 이미 완전히 다른 판을 짜고 다음 시대의 부를 독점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그리고 그 증거는 on-chain 데이터에 고스란히 남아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지표는 humpback이라고 해서 최상위 고래들, 즉 기관 투자자들의 지갑 수와 코인 가격을 나타낸 지표입니다. 보시면 기관급 고래들의 지갑은 가격이 바닥일 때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반대로 가격이 천정부지일 땐 급격하게 줄어들죠. 이게 바로 세력들이 펼치는 전형적인 저점 매집 고점 매도 패턴입니다. 그리고 지금은 어떻습니까? 지갑의 수는 줄었고 가격은 고점이죠. 이 말은 이미 수익을 실현한 그들이 새로운 사냥감을 찾아 판을 옮기고 있고 또 다른 저점을 잡기 위해 뉴스들을 기획하고 있다는 뜻으로 볼 수 있겠죠. 자, 그렇다면 이들이 설계하고 있는 그 다음 판, 그리고 그 중심에 있는 테마는 과연 무엇일까요? 제가 찾은 테마는 바로 엑스알피 레저 이브이엠 sidechain입니다. 제 채널을 꾸준히 보셨다면 익숙하실 건데요. 리플이 작년부터 공들여왔던 프로젝트죠. 간단히 말하자면 이더리움과 리플, 이 두 개의 거대한 세상을 연결하는 관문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그렇다면 리플은 왜 굳이 이더리움과 연결하려 한 걸까요? 그 답은 상호 보안 때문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현재 블록체인 앱, 즉 DeFi 시장의 구십 퍼센트는 이더리움 기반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묶여있는 자금의 규모 티브이엘만 무려 이백조 원이 넘죠. 웬만한 국가 일 년 예산급의 규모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하지만 아시다시피 이더리움은 살인적인 가스비와 느린 속도라는 치명적인 단점을 가지고 있는데요. 한 번 전송에 무려 십만 원, 이십만 원씩 수수료로 내야 할 정도니 말 다 했다고 할 수 있죠. 바로 이 지점에서 엑스알피 레저 이브이엠 sidechain이 이 판의 game changer가 됩니다. 이백조 원의 이더리움 자금이 엑스알피 레저에서는 거의 공짜에 가까운 수수료와 삼 초 컷의 초고속 결제 시스템을 이용할 수 있게 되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수많은 기관들과 금융권들이 리플 엑스알피에 집중하는 것이고 파트너십을 확대해 나가며 채택을 하고 있는 건데요. 최근 리플의 씨티오 데이비드 슈워츠가 이런 말을 했죠. 우리는 이더리움과 경쟁하는 것이 아니라 더 우월한 금융 인프라를 제공하는 것이다. 이더리움과 윈윈, 아니 오히려 이더리움의 파이를 가져오는 신의 한 수가 바로 이 엑스알피 레저 이브이엠 sidechain인 겁니다. 그리고 이것은 월가가 DeFi 시장을 장악하기 위해 깔아둔 초석에 불과하죠. 그들은 훨씬 더 큰 그림을 보고 있습니다. 그들의 궁극적인 목표는 인류 역사상 최대 규모의 부의 재편, 바로 실물자산 토큰화, 즉 알더블유에이 시장입니다. 일경 원을 굴리는 블랙록의 수장 래리 핑크가 뭐라고 했습니까? 지금 한번 보고 오시죠.
We believe the next step going forward will be the tokenization of financial assets. And that means every stock, every bond will have its own basically C U S I P. It'll be on one general ledger. Every investor, you and I, will have our own number, our own identification.
금융의 미래는 자산의 토큰화이며 모든 주식과 채권이 블록체인 위로 올라갈 것이다. 세계에서 가장 많은 투자 자본을 움직이는 블랙록의 씨이오 래리 핑크가 했던 이 발언은 단순한 예측이 아니라 확정된 미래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여기에 보스턴 컨설팅 그룹은 더 나아가서 이천삼십 년까지 이 알더블유에이 시장이 십육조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이경 원 규모로 팽창할 것이라고 전망했는데요. 현재 삼천백팔십조 원 규모의 비트코인 시총과 칠백오십오조의 이더리움 시총을 합친 것보다도 훨씬 더 많은, 비교조차 무의미한 그야말로 차원이 다른 시장이 열린다는 뜻인데요. 때문에 부동산, 채권, 미술품 같은 모든 실물 자산이 이십사 시간 거래되는 새로운 금융의 시대, 이 시대를 열기 위한 완벽한 고속도로가 바로 엑스알피 레저 이브이엠 sidechain이고 그 역할이 또 아주 중요하다는 건데요. 하지만 이 이경 원짜리 시장에서 월가의 거물들이 고작 결제 수수료 따위에 만족할까요? 당연히 아닙니다. 그들은 이 새로운 생태계의 중심에 있는 가장 가치 있는 핵심 자산을 직접 소유하길 원하죠. 그리고 만약 우리가 이 자산이 무엇인지만 알 수 있다면 우리는 이 기회를 발판 삼아 부의 사다리를 단숨에 올라갈 수 있을 것인데요. 자, 지금부터 집중하세요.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릴 이 정보는 현재 어떤 유튜버나 트레이더도 모르고 있고 월가 내부의 극소수 관계자들만 쉬쉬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저 역시 지난 삼 개월간 수백 개의 on-chain 데이터와 기관들의 자금 흐름을 밤낮 없이 추적한 끝에 마침내 그 실체를 파악해내는데 성공했는데요. 오늘 이 영상을 통해 제 채널이 구독자 십육만 오천 명까지 성장하는 데 도움을 주신 우리 구독자님들께 그 종목을 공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종목을 공개해드리기에 앞서 저 고생 많았다고 채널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자, 그럼 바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 종목인데요. 이 프로젝트는 이더리움의 심장부였던 컨센시스와 폴리곤의 핵심 개발자들이 의기투합해서 극비리에 진행 중인 프로젝트인데, 제가 자금줄을 역추적해보니까 실리콘밸리의 전설적인 벤처캐피탈 판테라 캐피탈과 싱가포르 국부펀드 계열의 프라이빗 펀드가 깊숙이 관여되어 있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이 코인의 정체는 엑스알피 레저 이브이엠 sidechain 위에서 오직 알더블유에이 토큰의 발행과 거래만을 위해 탄생한 특수목적 코인인데요. 애초에 기관용으로 설계가 되었기 때문에 자금 세탁 방지인 에이엠엘과 고객 신원 확인인 케이와이씨 기능이 프로토콜 자체에 탑재된 세계 최초의 규제 친화적 알더블유에이 플랫폼입니다. 제가 입수한 정보에 따르자면 이미 미국 삼 대 은행 중 하나인 제이피모건과 뉴욕 맨하튼 상업용 부동산 채권을 토큰화하는 비공개 테스트를 마쳤고, 그 결과 보고서가 에스이씨에 제출돼서 규제 샌드박스 승인을 대기 중이라는 충격적인 사실까지 확인했습니다. 자, 이게 무슨 뜻이겠습니까? 이경환 알더블유에이 시장에서 엑스알피가 결제를 위한 혈액이라면 이 종목은 그 모든 자산의 소유권을 증명하고 가치를 담보하는 심장 그 자체라는 건데요. 이 부분이 바로 이 종목에 알고 있는 소수의 전문가들이 최소 칠만 퍼센트에서 많게는 십오만 퍼센트까지 폭등할 수 있다고 전망하는 이유죠. 만약 여러분이 없어서 그만인 단돈 십만 원을 선점한다면 못해도 칠천만 원에서 무려 일억 오천만 원까지 불릴 수가 있다는 건데요. 과거 밈코인 시바이누의 수억 배 랠리가 이번에는 제도권 금융의 중심에서, 그것도 기관들의 자금으로 재현될 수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항상 가장 중요한 것은 타이밍이죠. 내부 소식통에 따르자면 이 종목의 mainnet 론칭과 은행 파트너십 공식 발표 시점을 내년 일월에 예정되어 있는 다보스 포럼의 디지털 자산 서밋으로 조율 중이라고 합니다. 전 세계 금융 거물들이 모인 그 자리에서 이 프로젝트가 공개되는 순간 지금과 같은 헐값에 매수할 기회는 영원히 사라질 겁니다. 그리고 그 시점이 코앞에 다가왔다는 증거 또한 포착이 되고 있는데요. 최근 on-chain 데이터에서 익명의 고래지갑들이 엑스알피 레저 이브이엠 sidechain testnet으로 막대한 양의 테스트용 엑스알피를 쏟아붓는 패턴이 발견이 됐습니다. 이는 mainnet이 론칭되기 전에 기관들의 엄청난 transaction, 즉 거래량을 감당할 수 있는지 확인하는 최종 압박 테스트라는 명백한 증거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오늘 저는 정말 인생 역전이 간절하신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이 정보를 공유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하지만 이 정보의 민감도 때문에 채널에 전부 공개할 수는 없는데요. 정보가 너무 퍼지게 되면 세력들이 개미들을 털어내기 위해 시장을 교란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딱 선착순 백 분에게만 이 기밀 정보를 열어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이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마지막 골든타임일 수 있습니다. 지금 휴대폰으로 보고 계시다면 영상 제목 우측에 더보기 버튼을 지금 바로 눌러주십시오.
그럼 파란색 링크가 보이실 건데요. 그 링크를 클릭해서 간단한 설문만 작성하고 제출해 주시면 제가 직접 확인한 다음에 순차적으로 이 히든 수혜 종목의 정체와 토크노믹스, 그리고 기관들의 매집 평단가가 담긴 비공개 내부 자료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고요. 어떤 금전 요구도 절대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보내주신 연락처는 자료 발송 외의 목적으로는 절대 사용하지 않으니까 안심하셔도 되고요. 저는 오직 이 유튜브 채널만 운영하니까 저를 사칭하는 사기에도 각별하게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약속 부탁드립니다. 만약 제가 드린 정보로 여러분의 자산이 조금이라도 불어난다면 그 수익금의 극히 일부라도 좋으니까 주변에 소외된 이웃에게 따뜻한 밥 한 끼나 기부를 나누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이 선한 영향력으로 이어지는 것이 바로 제가 바라는 전부이기 때문이죠. 정보는 부의 지도를 다시 그리는 유일한 힘입니다. 여러분은 오늘 그 지도의 핵심을 손에 넣을 기회를 잡으셨죠. 망설이는 순간 기회는 다른 사람의 몫이 됩니다. 때문에 지금 바로 행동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오늘도 이렇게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